가사가 떠오르질 않아.
아, 이건 이분이 뭐 반주를 하면 내가 노래를 하라는 거야. 아마 이게 악보가 이게 뭔데 이게 이거를 쳐봐야 되나? 이거 혹시 무슨 노래인지 아십니까? 이거 혹시 아세요? 이거 여러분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네. 아, 유희열 어디 있는 거야? 아니 이럴 땐 들어와서 좀 안 보고. 아니 유희열 어디 있는 거야? 어? 이거 혹시 무슨 노래인지. I'm so sexy, I'm so sexy? 빰빰빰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빠밤. 어? 맞는 것 같기도 한데? 맞는 것 같은데? 엘리하이. 엘리하이예요? 잠깐만. 엘리하이 엘리하이해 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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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하이해. 어? 맞나? 아, 토이 좋은 사람, 좋은 사람이에요? 토이 좋은 사람? 잠깐만, 잠깐만. 좋은 사람 좀 가사 어떻게 돼? 가사 좀 띄워줘. 가사. 가사, 가사. 네가 웃으면 난 좋아. 넌 장난이라 해도 널 기다렸던 날 널 보고 싶어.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와, 여러분 진짜 대박. 이걸 보고 어떻게 좋은 사람을 알아요?